현대사회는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고 결국 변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우리 기준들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현대사회를 뉴 노멀 시대라고 부릅니다. 뉴 노멀 시대란 시대의 변화에 따라 새롭게 부상하는 기준을 의미하는데요. 급격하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 비즈니스 역시 변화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많은 변화들 중에서도 단연 첫 번째로 언급되는 것이 바로 조직 문화입니다. 조직 경영에 있어 만능키처럼 여겨지는 이 조직 문화란 무엇일까요? 성공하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라는 질문에 전문가들은 이 한 가지를 꼭 꼽습니다. 바로 조직 문화가 잘 되어 있는 회사. 그렇다면 조직 문화가 잘 되어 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조직 문화 개선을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계적으로 가장 좋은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는 구글. 구글은 창의적 인재를 뽑고 이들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과 시스템을 제공하죠. 네, 그렇습니다. 핵심은 환경입니다. 모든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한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통계적으로 직원 열 명 중 한 명은 어떤 환경에서든 열심히 일하고 남은 아홉 중 한 명은 어떤 환경에서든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나머지 여덟 명은 주어진 환경에 따라 일한다는 점인데요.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떠한 근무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가, 다시 말해 어떠한 조직 문화가 정착되어 있는가에 따라 혁신적인 성과 개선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현재 조직 문화에 만족 하시나요? 조직원들 사이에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수평적 조직 문화를 원하시나요? 해답은 Awave 컨설팅에 있습니다.